반갑습니다. 자, 오늘 자, 여기 미리 재료를 준비해놨는데, 자, 한번 재료를 보시면은 애호박, 감자, 양파, 고추 이런 거 보시면은 아시겠죠? 바로 된장찌개. 자, 첫 번째가 된장찌개고, 두 번째가 계란을 이용한 계란말이. 자, 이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강원도 감자.
감사합니다.
자, 감자를 깎아내는데 그 감자 칼이 없어요. 네, 그러니까 그냥 칼로 깎을게요. 자, 감자 끝. 또 감자가 너무 또 굵으면은 또 안 익어요 또. 자, 이렇게 감자. 아, 저 위험하니까 뒤로 가세요. 자, 이거 된장찌개 할 때는 잘게 깎으면 안 되고 크게 크게 잘라야 돼. 양파 같은 거. 양파 끝. 감자 더 넣을까? 된장찌개는 이렇게 대충 4등분으로 하시면은 대충 맞습니다. 자, 재료 끝. 자, 첫 번째 물을 끓여야 됩니다. 자, 물은 뭐 그냥 대충 대충 때려 넣으세요. 뭐 정해진 거 없습니다. 오케이. 자, 대충 물을 때려 넣고, 자, 불 켜주고.
선생님, 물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아, 상관없어요. 이거 맞추면 돼요.
저 들어가면 넘칠 것 같아요.
아, 안 넘칩니다. 모르시면 조용하고 계세요.
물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아, 안 많습니다. 안 많아요. 된장 원래 이거 그냥 넣어도 되는데 채반에 이렇게 하면은 훨씬 깔끔합니다. 물이 많나? 물이 많은 것 같은데.
형님 비주얼이 걍 똥물인데요. 똥 드시게요.
아, 처음에 그래 보여요. 아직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그 한강 물에 물고기 밥 주는 거 같네요. 크.
이게 푸는 거랑 안 푸는 거랑 차이가 심합니다. 이거 나중에 한번 해먹어 보세요. 안 해먹겠지만. 자, 여기서 중요한 부분 여러분들, 자, 요거 가장 늦게 익는 거 바로 감자. 감자 미리 넣어줍니다. 양파 남았고 두부도 미리 썰어야지.
오케이, 끝. 무는 제일 마지막에 넣는 게 좋습니다. 자,
두부물을 무슨 튀김을 버리듯이 하시길래 튀김물을 넣으시려나 했습니다.
이렇게 틈틈이 운동도 해주고. 아, 그래? 물 좀 버릴까? 오케이. 지금 물 끓었죠 이제? 자, 이제 좀 익었다 싶으면은 애호박. 어우씨. 양파도 같이 넣어줍니다 지금. 이 봐봐, 벌써 비주얼이 좋잖아. 중간중간 청결, 손 씻는 거 정말 중요합니다. 고추 그냥 넣어줍니다. 자, 고추 넣어주고 중간중간 손을 씻어줘야 됩니다. 청결. 아, 지금 전화가 왔죠 지금? 여론조사 거절 눌러주고. 안에 건더기가 엄청 많네. 물반 건더기 반이네. 보시면은 야, 이거 끓을 때까지 냅두면 됩니다. 중간중간 운동도 해줍니다. 자, 끝. 벌써 맛있겠구만 뭐 안 봐도. 이거 간을 아, 오, 조금 싱거 조금. 근데 어우, 기가 막힌데? 이럴 때 바로 여러분들 한번 보세요. 아소금.
설탕이야.
설탕인가? 소금이네요. 네, 소금 살짝 살짝 넣어줍니다. 살짝. 감자랑 애호박 이런 거 익을 때까지 좀 끓여줘야 됩니다. 와, 이거? 와, 이거 딱 맞아, 딱 맞아. 여기 나가서 팔아도 되겠다 이거. 나가서 이게 판매를 하면은, 어머, 백종원 씨가 끓였어요? 이거 바로 나와 이거. 와, 이거 미친. 감자가 익었나? 아, 조금 넣어줘요, 조금. 지금 좀 두부를 넣어줍니다. 이게 두부가 물이 좀 적을 때 두부 넣으면 확 또 많아지는 역할을 또 해가지고 또 물이 또 많아 보시지만, 예, 많은 게 아닙니다. 청결! 중간중간 손을 씻어줘야 됩니다.
그 밥 잘 안 해 드신다더니 주방 살림은 다 있네요. 크.
내가 안 하는 거지 엄청 잘합니다.
팔굽혀펴기 5회 걸리셨습니다.
예?
팔굽혀펴기 5회.
뭐가요? 자, 푸시업. 자, 푸시업은 자, 만약에 어깨를 키우고 싶다. 살짝 밑으로 잡아줘야 됩니다. 이 밑으로 하고 상체를 앞쪽으로 이렇게. 자, 이렇게 하는 겁니다.
팔굽혀펴기 5회 걸리셨습니다.
자, 어깨. 자, 어깨를 했으면은 이쪽 이제 가슴 쪽 살짝 위로 잡고 이렇게 하면 됩니다. 오케이. 된장찌개 자, 요 정도로 다 끝났고, 자, 이번 요리는 계란말이. 저는 계란 6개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6개. 소리 한번 들어보세요 이거. 계란 섞어줍니다.
오케이. 자, 소금 간. 네, 소금 간 조금 해줍니다. 조금. 자, 이 정도. 당근. 원래 여기 뭐 양파도 또 이렇게 잘게 썰어서 넣어도 되고 취향에 맞게 한번 해보세요. 기름. 네, 기름 적정량 넣어주고 조금 기다려야 돼요. 한 1분 정도. 아니 반 정도. 반 정도만 넣어줍니다. 펴주세요 이렇게. 아, 벌써 맛있어 보인다. 그쵸? 여기서 실수하는 사람들이 지금 막 뒤집어. 그러면은 이게 계란이 끊어지고 막, 예, 그럴 가능성이 있어요. 바로 지금. 자, 이렇게 해놓고 남은 거 이렇게.
자기 전에 요리 유튜브를 몇 시간을 보신 거예요? 건강 생각하셔야죠.
아유 씨, 잘 익었나 안 익었나 맛보려고 일부러 뺀 거예요. 스크램블. 예, 두 가지 요리를 한꺼번에 보여줄 수 있죠. 스크램블. 와, 진짜 맛있는데? 와,
형님 그 형수님도 입 있습니다. 쿠쿠르 삥뽕.
응, 안 줘. 다 내 거야. 크크.
따끈따끈한 거 이거 줄래 했지. 이거. 자, 이거 한번 드셔보세요. 자, 이거. 예, 안 먹는다고 합니다. 보세요. 마지막 요리 바로 스팸. 요거 딸 때 이거 손 조심 해야 됩니다. 이거 손 조심. 손 조심 하시고 이렇게 조금 기다려주면 돼. 30초 정도, 한 27.5초 정도. 요리라는 게 또 다 이게 빌드 같은 게 있고 타임어택 하듯이 해야 됩니다. 아까 전에 어깨 운동했죠? 네, 어깨 운동을 더 강하게 하고 싶다. 상체를 거의 수직으로, 굉장히 힘든 동작인데 머리를 쳐박듯이 이렇게. 아, 뭘 쳐박았네. 아, 요리는 이런 거 마지막 플레이팅 이런 게 정말 중요합니다. 야, 이거. 자, 일단 요리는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썸네일 하나 찍을게요.
먹방 썸네일 여러분들 많이 보셨죠? 일단 오버를 해야 됩니다. 오버. 오케이. 한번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김 있어야 되거든. 김. 스팸 광고 보시면 보이시죠 이거?
다 허위 광고야. 다 부서지잖아, 봐봐. 와. 자, 고추, 대박, 두부, 감자까지. 계란말이 당근을 집어넣었기 때문에 이거 색감이 예쁘죠? 이렇게 먹으면은 편의점에서 파는 거 스팸 삼각김밥.
빵 선생님 사실 다른 걸 드실 예정이었다면 카메라로 끄덕끄덕 해주세요.
어! 야, 이거 밥도둑이야, 밥도둑. 와, 이게 아, 배불러. 저는 다 먹었고 남은 거는 우리 와이프가 먹겠지. 남은 거는 우리 와이프가 먹겠죠. 이렇게 생각을 하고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또 끄는 방법 몰라요 또?
네.
아, 인사를 했는데 끄는 방법을 몰라요 또?